자, 6번 문제. 6번 문제 가면은 지금 이제 인접해도 좋으나 영역은 서로, 인접한 영역에는 서로 다른 색을 칠한대. 그러면은 가장 최소로 칠할 수 있는 색이 지금 선생님 얘 하나 칠하고요. 얘네 두 개 같으면서 얘네 두 개 같으면은 색을 세 가지짜리를 우선 쓸 수 있겠네요. 그지? 색이 세 가지짜리를 본다. 그러면은 A는 칠할 거고 B하고 D하고 같은 색을 칠하면서 E하고 C하고 E하고 같은 색을 칠할 거야. 그러면은 여기에 칠할 수 있는 가지수가 뭐냐? 5가지 칠할 수 있고 4가지 칠할 수 있고 3가지 칠할 수 있거든. 그러면은 너는 60가지가 나올 거야. 여기 하나가 지금 나옵니다. 자, 그 다음에 그럼 이제 색 세 가지짜리는 요거 말고는 없어요. 그럼 색을 4가지를 칠할 수 있는 방법을 생각을 할 거야. 4가지. 그럼 색 4가지짜리는 이렇게 갈 거야. A는 칠하고 B와 D를 다른 색 칠하면서 C, E를 같은 색을 칠하는 방법. A는 칠하고 B하고 D를 같은 색을 칠하고 C하고 E를 다른 색으로 칠하는 방법. 그 다음에 A를 칠하고 B하고 E를 같은 색으로 칠하고 C와 D를 다른 색으로 칠하는 방법. 이렇게 세 종류가 나온다. 이렇게 세 종류. 그럼 얘네 세 가지짜리 가는데, 자, 우선 여기에 칠할 수 있는 게 5종류, 색 4개라고 했으니까 5종류, 4종류, 3종류, 2종류를 칠하는데 이런 가지수가 몇 개라고 얘기했냐면 3개라고 얘기했지. 그래서 끄트머리에다가 곱하기 3을 붙이겠다고. 3을. 그러면은 너는 총 몇 가지가 나오냐? 120가지에 360가지가 나올 거야. 자, 요게 되는 거고. 자, 색을 5개를 다 칠하자, 이제. 색 5개, 5가지 색을 모두 다 칠한다라는 얘기는 A하고 B하고 C하고 D하고 E를 다 다른 색으로 칠한다는 얘기야. 다 다른 색으로 칠하니까는 너는 5개, 4개, 3개, 2개, 1개의 색이 칠해질 거라고. 그래서 너는 몇 가지냐? 120가지. 그래서 요놈, 요놈, 요놈을 더해주면 된다는 얘기거든. 그러면은 여기가 지금 480가지에서 540가지가 나오겠죠. 전체는 540가지의 경우의 수가 나온다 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돼요. 자, 같은 놈을 칠할 수 있는 걸 먼저 생각을 한 거야. 자, 7번 얘기로 갑니다. 7번 얘기. 지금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, 자, 100원짜리 동전 1개와 50원짜리 2개가 있어. 자, 100원짜리가 1개, 50원짜리가 2개, 10원짜리가 3개 이렇게 돼 있어.
자, 이렇게 돼 있는데 지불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얘기했다. 그러면 50원짜리 두 개 내는 거하고 100원짜리 한 개 내는 건 전혀 다른 방법이야 라고 얘기했었죠, 지난번에. 자, 그래서 1번에서 지불할 수 있는 방법, 야, 100원짜리 가지고 만들 수 있는 거 두 종류라고 얘기했고요. 50원짜리로 만들 수 있는 거 세 종류라고 얘기했고요. 자, 10원짜리로 만들 수 있는 건 네 종류야. 안 내는 것까지, 안 내는 것까지. 근데 0원을 지불하는 것은 제외를 한다. 그랬으니까 전체에서 빼기 1 이렇게 해주자는 거지. 그래서 요거를 계산하시면 되는 거고. 자, 그런데 지불할 수 있는 금액은 50원짜리 두 개 내는 거와 100원짜리 한 개 내는 거는 동일해. 그리고 액면가랑 맞아떨어져. 그래서 100원짜리를 50원짜리로 환전할 거야. 그래서 2번 문제는 자, 50원짜리가 총 4개, 10원짜리가 3개 이렇게 돼 있는데 10원짜리 3개 합쳐가지고 50원을 못 만들지. 그러니까 얘는 그냥 냅두겠다는 거야. 자, 그러면은 야, 얘 가지고 만들 수 있는 거, 낼 수 있는 방법은 4개를 가지고 낼 수 있는 방법은 5종류, 3개를 가지고 만들 수 있는 거 4종류, 그리고 안 내는 거 제외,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면 되겠다고. 자, 이게 7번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. 자, 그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순열이라는 것이 나와. 순열. 순열이라는 것은 뭐냐? 나열을 하겠다는 거야. 순서대로 열거를 하겠다라는 뜻이 순열이야. 자, 순열은 크게 두 종류로 빠질 거야. 뭐냐? n개 중에서 n개 전부 나열하는 방법과 n개 중에서 r개를 나열을 하는 방법. R개를 뽑아가지고 나열을 한다라는 얘기야. 그러면 n개를 전부 다 나열을 한대. 자, 그럼 첫 번째 자리에 올 수 있는 게 n가지가 되겠지. 그러면 두 번째는 n-1가지, 세 번째는 n-2가지, 이런 식으로 가겠다고. 그래서 너를 첫 번째 n가지, 그 다음에 n-1가지, n-2가지 이렇게 가서 3개, 2개, 1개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것을 우리는 앞전에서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n 팩토리얼이야 라고 얘기를 했어요. n factorial. 자, 그러면 n개 중에서 r개를 나열한다 그랬으니까 넌 n 곱하기에 n-1 곱하기에 n-2 곱하기 이렇게 해서 전부 몇 개가 나열돼야 되냐면은 r개가 나열이 되게끔 간다고. 그래서 n-r 플러스 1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거야.
지난번에 함수할 때 얘기했죠. 플러스 1이 왜 들어간다고? 처음부터 한 개를 뺀 게 아니었기 때문에. 자, 그래서 너를 가지고 우리는 n permutation r이다 라고 얘기를 한다 그랬어. N permutation r. 그래서 순열은 permutation과 factorial 이 두 가지를 많이 얘기를 할 거야. 자, 그랬을 때, 자, 순열의 성질에서 여러분들이 볼 거는 뭐냐? 0 factorial. 아무것도 나열하지 않겠대. 그런 가지수가 한 종류가 생기겠죠. 그래서 너는 1이다 라고 얘기를 할 거야. 자, 그 다음에 n permutation r, 아, n permutation 1. 자, 너 n개 중에서 한 개만 나열하겠대. 한 개만. 그럼 나열할 수 있는 가지수 n개가 되겠죠. N개. 자, 그럼 n permutation 0. 야, n개 중에서 하나도 나열하지 않겠대. 하나도 나열하지 않는 경우 그 한 가지 경우 생기겠죠. 자, 그 다음에 n permutation n. 자, 너는 뭐야? n개 중에서 n개를 전부 다 나열한다. 뭐야? n factorial 되겠죠. 됐죠? 자, 이렇게 얘기를 할 거야. 물론 1 factorial은 뭐야? 한 개 중에서 한 개를 나열하는 거는 이거 한 개겠지. 그것까지 생각을 해주시고. 자, 그랬을 때 permutation에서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게 n permutation r이라는 것은 아, 위에가 n팩이 되는데 밑에서 봤더니 위에랑 아래랑 봤더니 선생님 이 뒤에가 없네요. 이 뒤에가 없으니까 n팩을 나열을 하고 뒷부분 없는 거를 나눠줍시다. 그래서 너가 n-r factorial로 바뀐다 라는 거 생각을 하시면 돼요. 자, permutation이라는 것이 뭐냐? 니네 중학교 때 50명의 학생이 있어요. 거기에서 반장 한 명, 부반장 한 명 뽑는다. 이렇게 뽑아버리는 거. 그러니까 A가 반장이 되고 B가 부반장이 되는 경우 있지. 그거랑 좀 이따 얘기해 줄게요. A가 부반장이 되고 그 다음에 B가 반장이 되는 경우는 서로 다른 경우야. 그런 거를 나타내는 것을 가지고 permutation이라고 얘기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할 거야. 자, 유나가 요거에 대해서 물어봤어. 지금 얘를 얘기하는데 지금 n factorial이라고 얘기해버리면 뭐야? 이거 전부 다 열거를 한 거야. 이거 전부 다 분자에 이거 전부 다 들어간 거라고. 그런데 여기 뒤에 보면은 뭐야? 이 뒤에가 뭐가 있냐면은 n-r n-r 빼기 1 해가지고 뭐가 되냐면 색둘 하나가 있는데, 자, n permutation r이라는 것은 여기서부터 요까지만 쓴다 그랬죠. 그럼 이 뒷부분이 없다라는 얘기잖아. 이 뒷부분이 어디에서? n팩에서 이 뒷부분을 약분을 시키라고. 약분을 시키는 과정이니까는 얘가 다시 n-r팩이죠. 그지? 그거를 나타내는 거야. 그거를.
자, 뭐가 약분이 돼야지 저게 되느냐, 그걸 물어본 거야. 자, permutation 부분 보도록 할게요. Permutation 부분. 자, 마주 볼게요. 자, 8번 얘기 갑니다. 8번에서 첫 번째 있는 아이 계산을 해볼게. 자, n permutation이다. 그러면 n에서부터 두 개를 갖고 와라 라는 얘기니까 하나가 n, 그 다음이 n 빼기 1이야. 자, 그러면 너가 5n이 됐다 라고 얘기를 할 거야. 그러면은 n과 n이 약분이 되니까 n의 값이 얼마냐? 6이다 라고 얘기해 주는 게 지금 1번 얘기가 돼요. 자, 2번 얘기를 보시면은 뭐라고 돼 있냐면은 5 permutation R 곱하기 6팩은 뭐라고 돼 있냐면 43200 이렇게 돼 있어. 자, 그럼 6팩 니네가 계산을 할 거야. 6팩 6, 5, 4, 3, 2, 1을 전부 다 곱해야 돼. 그럼 얼마 나오냐면 720이라는 아이가 나올 거야. 720. 그럼 720이라는 아이하고 얘하고 약분을 해. 그러면은 뭐가 나오냐? 5 permutation R이라는 것이 이게 아마 60 나올걸? 60? 그지? 그지? 60이 나올 거야. 그러면은 이 얘기는 뭐냐? 5에서 한 개씩 빼는 거를 내가 곱할 거야. 그래서 60이라는 아이를 만들 거야 라는 얘기야. 그럼 60을 가지고 5에서부터 자, 5 곱하기 얼마냐? 12가 되겠더라. 근데 한 개씩 더 만든다 그랬죠? 자, 그래서 4, 3 나오겠더라. 그러면 요게 몇 개 나왔냐? 3개가 나왔잖아. 3개가 나왔으니까 아, R이라는 것이 3이구나 라고 얘기를 해주시면 되는 그런 얘기야. 그런 얘기를 해주는 거고. 자, 세 번째 있는 얘기 갑니다. N permutation, 아니, 세 번째 얘기는 여기가 좀 자리가 적네요. 자, 세 번째 있는 얘기는 좀 이따 합시다.